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이번에 제가 조금 만들려고 하는 것보다는 약간 소개하는 쪽으로 오늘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아, 제가 요즘, 요즘은 아니고 그냥 유튜브 채널 뭐 하고 나서부터 영 인기가 없네요. 그래서 저는 오늘은 색다르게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 약간 괴상망측한 영어 단어들과 약간 예쁜 배경 있죠? 어, 이 사실은 이 뒤에 이런 게 있어요. 이건 휴지통인데 이거 받쳐주기 위해서. 이걸로 하는 것보다는 이게 낫겠죠? 약간 배경도 예쁘고 하니까 이렇게 바꿔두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소개하고 싶은 것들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약간의 착오가 있을 수 있으니까 풀, 소다, 풀, 섞을 거. 어, 그리고 약간의 그걸 알아보는 막대기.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약간 마이크, 이게 이어폰 마이크 쪽을 이쪽으로 했는데요. 약간 좀 더 잘 들리게 하기 위해서 했는데, 어, 일단 제가 나중에 보고 다, 작으면 뭐 여러분들한테 어, 영상 제목에 보-, 영상 볼륨 좀 업 시켜주세요라고 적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 전에 잠깐만 저 테이프 좀 사용할게요. 갑자기 얘가 또 떼, 떼어주려고 하는 건 기분 탓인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붙이고 시작할게요. 많이 붙여놔야 안 떼지지. 그리고 이쪽 부분이 많이 어, 어느 부분인지 여러분들은 궁금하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붙여놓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구경, 아니, 구경할 것을 한번 볼게요. 이건 소다라서 구경 절대 안 해요. 일단 투명, 반투명 액괴를 볼까요? 반투명, 반투명 액괴는 약간 투명한 것 같으면서도 투명하지 않은 거. 약간 요런 느낌? 막 이렇게 포 생겼어. 이게 진짜 제가 몇 달 전에 만든 건데 진짜 진심 탱글탱글.
탱글. 꺼내볼까요? 이렇게 살살살살 긁어서 떼면 아주 쉽게 떼진답니다. 이렇게 잘 흐르기도 흐르고, 어, 영상 가운데서 찍어야지. 분량 좀 봐. 자, 어떤가요? 이 액체 괴물 살짝은 마음에 드시나요? 그, 요즘 저는 막 유튜브 채널이 아직 완전히 오픈돼서 막 유명해진 게 아니라 그냥 나나라고 좀 유튜브 채널이 절대로 나오잖아요. 근데 제가, 제가 제 영상을 봤을 때 제일 재밌고 제목이 재밌고 기억에 남는 게 배터리가 없어 갑자기 끝난 액괴 만들기라고 딱 치시면 그 처음에 딱 그 영상이 뜨고 그 밑에 저희 채널과 여태까지 제가 만들었던 그런 영상들이 올라갑니다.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보드마카로 네, 더리가 어, 없어 갑자기 끝난 액괴 만들기 딱 찍으시면 됩니다. 아, 자, 이렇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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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를 들어서 제가 살짝 옮겨볼게요. 배터리가, 배터리가 없, 없어 갑자기 끝난 트, 어, 액괴 만들기. 자, 어떻게 이건 쓱쓱쓱쓱쓱쓱쓱 하면 지워져요. 네, 근데 그러면 손이 더러우니까 지우개를 지우도록 할게요. 이거는 제 학교의 남사친이 한테 빌린 건데 안 돌려줬어요. 미안합니다. 제가 월요일에 꼭 드리도록 할게요. 자, 대충. 어, 잠시만, 머리카락 꼈어. 보이시나요? 마술입니다. 저의 마술이에요. 저의 마술이에요. 보세요.
저의 마술이었어요. 진짜 사실 진짜 머리카락이었어. 진짜 머리카락이 어딘가에 끼어가지고 여기 걸려있었어. 어? 안 돼. 보조마카 그거 자국 액괴에 묻었어. 이런 못된 거 날려버려. 그러면 이거를 한 바퀴 뿅 뒤집으면 되지롱. 자, 한 바퀴 뿅 뒤집어서. 자, 일단 이거에 대한 거는 이제 끝내도록 하고 다른 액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은 이거 이 도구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투명 액괴예요. 그냥 패대기로 던져버리세요. 진짜 투명이에요. 진짜 잘 돼요. 진짜 잘 돼요. 엄청 잘 되고 아까 그거보다 진짜 촉감도 좋고. 또 꺼내볼까요? 보세요. 흘러내리는 거 봐라. 역시 나는 뭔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고수 같아. 저의 사생활 공간인데, 사생활 공간이 여태까지 컴퓨터 막 그런 거 공개하다 보니까 좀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사생활은 공개하잖아요. 그럼 딱 한 번 저의 사생활을 마지막으로 구경할 수 있는 구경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죠. 철컥. 컴퓨터. 여긴 피아노, 피아노 건데 제 얼굴을 보고 싶으신가요? 내 얼굴 보면 다칠 텐데. 어때요? 저 지금 여기 테이프 붙여서 엄청 이상한 거거든요. 이게 제가 지금 최초로 얼굴을 공개한 건데 어떤가요? 괜찮아요? <laughs> 여기 이렇게 거실 같은 곳도 있고 제 방에 책가방 완전 널브러지로 돼 있고. 자, 끝났습니다. 저의 얼굴을 감상하셨나요? <laughs> 어, 얘 벌써 이렇게 이거 됐어. 이렇게 됐어, 이렇게. 난 얘가 진짜 제일 마음에 든다니까? 얘가 나의 보배야, 보배, 보배. 보배, 보배. 자, 다음 걸로 설명하죠.
아, 다음은 진짜 얘를 애매가, 애를 먹였는데 이게 손에 하도 많이 묻어가지고. 근데 제가 여기 리오프가 소다를 넣어서 제가 엄청난 적정 비율 해가지고 손에 안 묻게 놨습니다. 이거는 손으로 만져볼게요. 안 묻긴 개뿔. 사실 좀 묻어요. 근데 그 예전보단 살짝 덜 묻는다는 거지. 동글동글동글동글 딱딱딱. 음, 으. 난 얘가 지금 제일 마음에 안 들어. 느낌으로는 얘가 좋은데 별로? 손에 묻, 묻어서 별로라는 그런 느낌. 자, 이것도 뭐. 근데 이거 한번 찍어볼게요. 엄청 굳었어요. 봐봐, 봐봐. 이거밖에 안 들어. 사실 는 개뿔 엄청 잘 돼요. 그 투명 액괴 못지않게 엄청 잘 돼요. 투명 액괴 못지않게. 되게 밝은 색으로 나오네요. 이거에 약간 한 톤 어두운 색깔로 보시면 돼요. 지금 여기 빛 때문에 가리면 이렇게 진짜 색깔 나오죠? 진짜 색깔. 이것도 되게 좋아요. 자, 대망의 마지막을 보겠습니다. 이거는 뭐, 소다 없이 냈는데 제대로 망한 것 같죠? 딱 봐도. 이거는 패널 이렇게 했을 때 너무 심하게 심할 정도 흘러내리고 딱 이렇게 만지면 만져서 안 묻어요. 안 묻는데 약간 느낌이 약간 이상한? 그러네? 그 섞으면 얘가 약간 <laughs> 바나나 액괴 같아. 그 얘 근데 영상에선 진짜 약간 깨끗하고 완전 밝은 색깔로 예쁘게 나온다. 그 약간 얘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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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금 나오는 색깔보다 한 톤 밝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진짜 색깔 나올까? 이게 이거의 진짜 색깔입니다. 자, 너무 왼쪽으로 치우쳐 있다면 제가 오른쪽으로 바꿔드리지요. <clears throat> 한 손 들고 갈까? 음, 음. 이렇게 하면 살짝 불편해서 그런데 약간 두 손으로. 어때요? 꽤 좋죠? 얘도 꽤 좋은 성능 가졌어요. 근데 이게 너무 이거 보기 힘드실 것 같으니까 다시 원상복귀. 띠디디디디디디디디디.
새까만 거 없어드리죠. 자, 그리고 그냥 뒤로 조금만 빼드리면 끝일 것 같아요. 어, 노노노. 자, 이러면 됐죠? 오, 여기 머리카락 있어. 사람 머리카락. 어, 잠시만. 어, 어, 어. 어, 아. 기다려봐요. 저 머리카락은 일단 빼고 얘를 어떻게 정리시키죠? 나나님, 나나님, 숟가락으로 정리해봐요. 숟가락으로 전화 정리해봐요. 그럴게요. 사실 저는 녹화가 아니었습니다. 그냥 유튜브를 운영하는 사람이지 유튜버는 아닙니다. 그냥 해봤어요. 죄송합니다. 그 사람이 자기라고 생각했으면 꿈깨숑. 자, 이거를 숟가락으로 조금 슥슥슥 모아가지고 이걸 조금 해서 이렇게 쏙쏙쏙 모으면 되게 잘 모아지는 애들. 자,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숟가락 떠볼게요. 어, 떠준다. 쓱. 됐다. 자, 얘도 간신히 정리를 했습니다. 이건 보통 액괴 만드는 시간보다 더 오래 걸리는 십삼 분이야, 십삼 분. 얘기 걸리, 얘기한다고 막 그러면서 약간 시간이 조금 많이 때운 것 같네요. 저 지금 밤 아홉 시 오십 분 정도 됐을 텐데. 자, 그럼 이만. 뾰로롱.